그러면은 어머니 기억에 남는 사주풀이가 좀 있으세요?
사주 자체가 건강하게 태어났대.
음.
그래서 체력 자체가 사주에 강한 나무, 나무를 말하면 강한 나무래. 그래서 건강에는 뭐 별 이상이 없고 명도 뭐 길고 뭐 그렇다 하더라고. 그러면서 또 손금을 보재 내보고 손을 보여줬지. 그랬더니 내보고 등치는 조만한데 그냥 여장부 여걸이래. 여장부 여걸이고 통이 큽니다. 지금까지도 대단하게 살으셨고 앞으로도 대단하게 사실 겁니다. 이거. 근데 고개는 계속 까울랑거리더라고. 계속 계속 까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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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왜요? 뭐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아니 뭐를 하시나요? 그래서 내가 실은 무당입니다. <laughs> 실은 무당이다. 아, 그분이시구나. <laughs> 그 뒤에는 내가 더 이상 물어보지도 않고 아, 예, 예, 예. 아, 예. 왜? 거기서 내가 뭐라고 길게 얘기하면 나의 실수잖아. 그래서 그분이시구나 이러면서 괜찮아요. 건강은 사주에 타고나서 부모님들 건강과 사주 자체의 건강을 내가 타고났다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무당을 백 세까지 해먹겠습니까? 그러니까 해먹는다 하네. 그럼 최고지 뭐. 나는 뭐 완빵이다 완빵이지 뭐. 무당을 백 살까지 해먹으면 완빵이지 뭐. 딴 건 뭐 있어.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언니 오빠야들. <laughs>
영상이 더 보고 싶으시면 고춘자 티비로 놀러오세요.